음, 음, 네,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리머 조커 녹화 방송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이거 방금 전에 녹화하고 다 바로 녹화하는 거긴 한데 내일 올릴 거를 미리 녹화해 두려고 녹화를 다시 시작을 했네요. 그래서 바로 오늘 리플레이 가보도록 하죠. 이것도 아마 방송했었던 어, 상대 지금 엑스트라 덱이 없어요. 엑스트라 덱이 없고 지금 또 어제 이어서 어제가 녹화 시점으로는 오늘이긴 한데 이게 올리는 건 내일이기 때문에 어제 내일을 기준으로 말하도록 하죠. 네, 어제 이어서 이번에도 도레미코드 쓰는데 패가 아, 일단은 후, 후공패로는 견제가 되긴 하는데 내 전개가 안 된다. 이거는 여섯 번째 드로우를 배워야 되는 패인데 상대 엑스트라 덱이 없거든? 이거 제왕 같은데? 아니면은 그 뭐지? 그거 있잖아. 아, 제왕 생명단축의 패 가져오네요. 상대 제왕이 아니면 그거잖아. 그 뭐더라? 그 어, 드래고닉 뒤에 하는 거 진용, 진용, 진용이네요. 그 마함 permission으로 더럽게 괴롭히는 건데 다행히도 라이트닝 스톰이 함독deck이죠? 함독 아니지, 마함 지속 마함으로 이제 사, 저 엄청 괴롭히는 건데 라이트닝 스톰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마법 함정을 싹 쓸어버린 다음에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 그러니까 진용에다가 엘드리치까지 좀 추가한 그런 덱인데, 아, 디바이너 이러면 전개가 돼요. 전개가 되고 제왕 용격 라이트닝 스톰으로 마함 치운 다음에 디바이너로 전개를 하면 됩니다. 자, 상대 황금경 엘드리치까지 소환을 해주고요. 자, 여기 제왕 용격 효과로 어, 몬스터 효과 무효화시키고 있는데 응, 꺼져! <laughs> 필드 치워주세요. 그거 깔끔하게. 오, 청소기 세스코 지나갔네요. 상대 요, 아까 라이트닝 스톰의 그 권사 다이너마이트 K 효과 발동 안 한 게 필드에 발동하면은 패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면 제 견제가 안 되잖아요. 이번 턴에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필드에 깔아놔야 되는데 필드에 깔아놓으면 방금 라이트닝 스톰 효과로 싹 치워지기 때문에 지금 체인을 건 거죠. 엔제리아에. 저 일단 엔제리아 깔아주려는데 여기 체인 걸어서 진왕의 묵시로 소환을, 아니 그 발동을 해놨습니다. 근데 의미가 없어요. 수비력 공격력 절반을 해서 이제 이번 턴을 버티겠다는 거죠. 이번 턴 one turn kill을 막겠다는 건데 저는 일단 디바인으로 전개를 시작합니다. 디바인으로 히에라루키아 보내면서 이 히에라루키아가 제가 말했던 그겁니다. 메인 덱하고 엑스트라 덱에 성별을 신경 쓰지 않고 넣어놓는 한 장의 카드. 영성체가 아닐까 하는데 이게 여성체라기 보기에는 애초에 인간형이 아니기도 해서 히에라루키아 이거 한 장만 넣, 아, 넣어놓기로 한 거죠. 성별 신경 쓰지 않고.
자, 아까처럼, 에, 어제처럼 히에라루키아 릴리즈하면서, 아니, 히에라, 히에라루키아 효과로 디바이너 릴리즈하면서 히에라루키아 특수 소환하고 릴리즈된 디바이너 효과 발동해서 큐티아, 아, 뷰, 큐티아 맞죠? 큐티아를 특수 소환하고 큐티아 효과로 드리미아 가져오고 드리미아 펜듈럼 중에 엔젤리아가 있기 때문에 드리미아 특수 소환하고요. 두 장 링크마커 세트 링크 소환, 펜듈럼의 신, 헤비메탈 포즈 엘렉트럼. 그 이 링크 중에서 이 링크는 신이라 불리는 카드가 많습니다. <laughs> 융합의 신, 싱크로의 신, 펜듈럼의 신, 하, 크리스턴 하리파이버, 아나콘다, <laughs> 그리고 헤비메탈 포즈의 엘렉트럼이 그 주인공인데 유일하게 세 장 중에서 미소녀 카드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껏 쓸 수 있는 카드죠. 그 때문에 엘렉트럼을 링크 소환하고 엘렉트럼 효과 발동해서 그레시아를 엑스트라 덱에 넣고 이제 엔젤리아를 파괴하면서 큐티, 큐티아를 가져옵니다. 왜냐면은 패 엔젤리아가 있기 때문에 설령 이 드로우로 어, 쿨리아나 뷰티아가 안 나온다고 해도 엔젤리아하고 큐티아로 이제 펜듈럼 소환하면 되거든. 하루 우라라 나왔죠. 그래서 아까처럼 엔젤리아 세트하고 큐티아 세트에서 이제 펜듈럼 소환을 합니다. 흔들려라 펜듈럼 엔젤리아하고 그레시아를 펜듈럼 소환하면서 하르모니아 가져오고요. 하르모니아 발동하면서 하르모니아 효과 바로 발동해서 레벨 올리면서 스케일 세 종류 이상이면은 이게 이제 이 첫 번째 효과로 쿠치의 큐티아를 제패로 돌려 가져오고 엔젤 아닌가? 엔젤리아를 가져오는 건가? 네, 큐티아를 가져오죠. 후속 생각하는 거죠. 드리미아를 갑니다. 엔젤리아하고 큐, 드리미아 그 펜듈럼 스케일 차이가 일밖에 안 나서 어, 이 당장 펜듈럼 스케일을 못 갈아 껴도 펜듈럼 산 자체는 되기 때문에 무난하게 되기 때문에 드리미아를 세팅하면서 큐티아를 가져온 거죠. 후속 챙기려고 스케일 효과로. 자, 하르모니아 효과로 상대 몬스터 한 장을, 상대 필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합니다. 펜듈럼 스케일이 홀수 세 종류 이상 또는 짝수 세 종류 이상일 경우인데 삼, 구, 칠. 아, 스케일로 이 홀수로 맞춰놓은 거구나. 삼, 구, 칠 맞춰서 이제 홀수 세 종류로 맞춰서 이제 상대 하르모니아 효과로 다이너마이트 파괴한 거죠. 그리고 엔젤리아 효과로 큐티아 파괴하고 하려는데 상대 바로 선언 치고 나갔어요. 이거 못 막는다 싶었는지. 그래서 오늘 이제 펜듈럼 소환은 이게 좀 잘 되면 그냥 상대가 선언 치고 나가더라. 그래서 오늘 리플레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그 디바이너하고 히에라루키아 넣는 것만으로도 디바이너가 잡히는 거로도 어느 정도 전개가 되더라고. 이제 큐티아하고 큐티하고 디바이너가 이게 초동이 돼서 초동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죠. 거의 두 배로. 육십 장 덱이어서 그렇게까지 크게는 안 느껴지거든. 디바이너나 큐티아나 둘 다 안 잡힐 때가 있어서 그렇게까지 크게는 안 느껴지는데, 그래도 사십 장 덱이면은 확실히 어, 디바이너를 넣어놓고 히에라르키아를 넣어놓는 것만으로도 이제 좀 초동이 되게 안정적으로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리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